중국 제일부인 펑리위안, 세계 최장기간 영부인을 꿈꾸다. 대대적인 삽질 인포테인먼트 예능 다큐 미니 다큐 웹 나레이션 시리즈 구쥐. 우리가 그것까지 알아야 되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사실 할 말 없습니다만, 원래 구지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도 쓸데없이 파보는 게 컨셉이기 때문에 또 파보았다. 이름은 들어보았을 것이다. 중화인민공화국 절대 권력자 시진핑의 아내 영부인, 중국어로 제일부인 第一夫人 펑리위안. 사실 펑리위안과의 결혼은 시진핑의 첫 번째 결혼이 아닌 재혼이다. 시진핑이 결혼을 두 번 했다는 것인데, 그럼 첫 번째 와이프는 누구이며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시진핑은 펑리위안을 만나기 전 원래 전 영국 대사를 지낸 커화의 딸 커링링과 첫 번째 결혼을 했었다. 당시 시진핑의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었고 커링링은 두 살 많은 연상이었는데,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 또한 유명한 공산당 간부였고 커링링의 아버지 또한 영국 대사까지 지낼 만큼 영향력 있는 인물이어서 이 결혼은 짱짱한 집안의 두 자제가 만난 파급력 있을 법한 결혼이었다고 볼 수 있었지만, 영국으로 가서 살자고 제안한 커링링의 요구를 중국에서 차곡차곡 정치적 발판을 마련하고자 했던 시진핑이 거절하면서 결국 결혼 삼 년 만인 천구백팔십이 년 이 둘은 갈라서게 된다. 커링링은 이후 원하던 바대로 영국으로 건너갔고 시진핑은 돌싱이 되었지만 천구백팔십오 년 푸젠성 샤먼시의 부시장으로 선임되는 등 자신만의 행보를 이어가던 와중에 천구백팔십육 년 지인의 소개로 펑리위안을 만나게 되는데, 당시만 해도 시진핑보다 펑리위안이 중국 내에서는 훨씬 더 유명했다. 펑리위안은 당시 인민해방군 총정치부 산하 가무단 소속 국가 일 급 가수였는데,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재주가 많아 열여덟 살에 이미 가요계에 데뷔하였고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중국 국영방송 씨씨티비 주최 가요대회에 참가하여 수상하는 등 전국적인 스타 반열에 이미 올라있는 셀럽 중의 셀럽이었다는, 아무래도 문화예술계에 종사했던 경력이 있어서인지는 몰라도 철저한 자기관리와 꾸밈 꾸밈을 통해 현재 환갑 나이임에도 과거 리즈 시절과 비교하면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으며 품격 있어 보이는 외모 탓에 현재도 중국 내 인기가 상당하다고 한다. 전해지는 썰로는 펑리위안이 천구백팔십육 년 시진핑을 처음 만났을 때 당시 시진핑을 보고 촌스럽고 노안이라 결혼은 아니다 라고 생각했다고 하는데, 이미 유명인사인 자신에게 시진핑은 잡다한 신변잡기 질문 없이 부드럽고 품격 있는 대화 스킬로 사십 분 만에 펑리위안의 마음을 휘어잡고 바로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칠 년 둘은 결혼해 골인! 직급은 있었지만 중국 내에서는 거의 무명이었던 시진핑이 국가주석까지 올라간 스토리에서 펑리위안의 특급 내조는 항상 빠지지 않는 핵심 챕터인데, 이미 인민해방군 가무단의 센터 원톱으로 유명한 펑리위안이 시진핑이 중국 저장성에서 근무할 때 당시 주석인 장쩌민이 방문하자 저 멀리 베이징에서 공연을 마치자마자 단숨에 항저우로 날아와 장쩌민 앞에서 피아노를 치고 노래를 불러주며 남편 어필을 하며 초특급 내조를 했다는 일화는 아직도 유명하다. 하지만 또 끼끼 빠빠를 제대로 하는 펑리위안은 시진핑이 상하이 서기로 승진해 공산당 내에서 차기 후계자로 거론되는 등 인지도가 급상승하자 쓸데없이 구설수에 오르지 않으려 최대한 노출을 자제하고 말과 행동을 조심하는 등 적재적소에 알맞은 내조를 통해 현재 시진핑을 백업했다고 한다.
펑리위안은 중국이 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높아진 만큼 시진핑과 더불어 그녀의 행보뿐만 아니라 무슨 옷을 입었느냐도 큰 관심거리인데 눈에 띄지 않거나 딱딱했던 과거 중국의 퍼스트레이디로서의 이미지를 탈피, 패션 외교라고 불리울 만큼 상징성 있고 다양하고 임팩트 있는 옷들로 눈길을 끌고 있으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퍼스트레이디 멜라니아 트럼프와 만났을 때에도 절제 있고 카리스마 있는 중국풍의 의상을 챙겨 입어 강한 인상을 남겼었었더랬었었었었었다. 대부분의 옷들은 웬만하면 중국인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중국 브랜드의 옷들을 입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과거 이천십삼 년 멕시코 순방 당시 아이폰을 사용했다가 여론의 호되게 후드려 맞고 난 뒤부터는 중국 브랜드의 핸드폰만을 사용하고 또 그것을 활용하여 촬영하는 모습을 여러 차례 노출시켜 자국 핸드폰 브랜드의 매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영리한 수를 두기도 하였다. 또한 이천십사 년 시진핑과 한국을 방문했을 당시 한국 가구박물관에서 점심을 먹고 창덕궁에 들러 인정전에서 사진을 찍으며 마치 한국 드라마 대장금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라는 멘트를 날리고 밤 열한 시 갑자기 동대문을 방문하여 한국 돈으로 고추장과 한과를 사는 등 소프트 외교 능력을 십 분 발휘하여 당시 한국을 방문하는 중국인 관광객들에게 펑리위안 코스라는 관광 코스가 생기기도 하였다는, 물론 그때는 사드 사태 전이었고 사드 사태 후 중국인 관광객들은 자의반 강제반으로 한국의 발길을 끊었다. 물론 좋은 뉴스만 있던 것은 아니었다. 앞서 아이폰을 써서 자국인들에게 잠시 비난을 받았었던 것 외에도 과거 천안문 사태 당시에 계엄군을 위해 위문 공연을 했었던 사실이 드러났었는데 큰 이슈가 될 뻔했지만 정작 젊은 중국인들은 천안문 사태가 뭐예요? 를 시전하며 어리둥절했고 만리방화벽으로 관련 증거 사진들이 몰살당하며 구사일생. 번외로 펑리위안은 시진핑 주석과 결혼하며 딸을 한 명 낳았는데 그 이름은 시밍저이며 하버드대를 졸업하고 현재 중국에 있다고는 하나 역시나 중국 포털에서는 검색조차 안되는 보호를 받고 있다. 시진핑과 펑리위안은 중국인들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으며 심지어 중국인 네티즌들이 자발적으로 시따따는 펑마마를 사랑해라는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바이럴해서 조회수 이천만을 넘기며 화제가 되기도 했었다. 시따따는 시진핑의 애칭, 펑마마는 펑리위안의 애칭이다. 향후 시진핑 주석의 주석자리 연임, 권력 유지가 장기화될 전망임에 따라 펑리위안의 역할과 포지션 또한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것으로 판단되는데 쓸데없이 괜히 파본 것 치고는 그닥 재미도 감동도 없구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야, 봤어? 사고 났네?
블랙박스 다 찍혔어. 제보해봐.
제이티비씨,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야!
제보하기 전 제보마켓닷컴.